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하동짱의 하동정론입니다. 오늘은 하동군 북천면 예, 코스모스 어, 메밀꽃 축제장에 왔는데요. 음, 축제장을 잠시 돌아보면서 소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예, 여기 지금 축제 행사 안내도인데요. 이 제십팔 회 하동 북천 별천지 하동 꽃천지 북천 코스모스 메밀꽃 축제 종합 안내도 구월 십삼일 금요일, 어, 오늘부터네요. 오늘부터 이십구일까지, 음, 이달 말까지네요. 어, 열한 시 삼십 분에, 아, 열한 시에 식전 공연이 있었고 열한 시 삼십 분에 개막식을 했었네요. 예, 개막식 현장에는 제가 오지 못했습니다만은, 예, 어, 요 행사 일정이 이렇게 나와 있네요. 이래가지고, 예, 근데 현장에 지금 와보니까 좀 그렇습니다. 객석이, 객석이 좀 썰렁하고요. 영 좀 축제 현장이 그렇네요. 예, 주차장 모습입니다. 주차장도 썰렁하고 내일부터, 예, 오늘 오후고 내일부터 연휴가 시작되니까 뭐 손님들이 많이 올 것이라 보고요.
네, 여기 각종 행사 현수막이 걸려 있는데요. 자, 여기 예, 고정 간판이, 안내판이 이건 뭐 고정적으로 있는 거죠, 해마다. 아, 그런데 아쉽네요. 이 보십시오. 지금 조금 너무 이르지 않나. 너무 이르게 행사를 시작한 것 같아요. 코스모스 핀 게 몇 개 보이질 않아요. 코스모스가 없어요. 있는데 이 빨간 꽃, 하얀 꽃 띄엄띄엄 몇 개씩 지금 피어 있는 상황입니다. 아, 좀 안타깝습니다. 좀, 아우, 명절 연휴가, 아, 그렇기도 합니다만은 조금, 물론 뭐 기간이 기니까는 다음 주쯤 오면은 괜찮겠습니다만은 지금 현재의 상황을 봐서는 상당히 아쉽습니다. 지금 뭐 볼만한 꽃이 없습니다. 자, 그대로 내려가서 현장, 예, 저 부스를 갖다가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. 예, 행사 운영, 운영 본부가 있고요. 일부 부스가 열려 있는데, 아, 사람이 없어서 좀 뭐 전부 날씨는 덥고 사람은 없고 좀 안타까운 그런 모습입니다. 예, 거의 사람이 보이지 않고 이제 부스를 막 열기 시작하는 데도 있고요. 어, 식당들도 이제 준비 상황인 것 같아요. 아마 여기는 각 마을의 농산물을 팔도록 준비를 해 놓은 것 같은데요. 지금 뭐 아직까지는 좀 그렇습니다. 예, 여기 부스도 지금 뭐 연곳이 별로 없고요. 예, 여기도 마찬가지네요. 아,
왜 장사가? 아, 내려야지. 아이고, 더워 죽겠는데 못 하겠어. 지쳐가지고. 가지마! 아이, 가야 돼. 가야 돼. 아니, 조금 있어야지. 아, 들어가야 되겠어, 여기는.
아, 예. 주민 손으로 만든 꽃축제, 파종부터 개화까지 자식처럼 키운 꽃입니다. 주민들을 위한 작은 손길을 큰 힘이 됩니다. 입장료 이천 원. 예. 예, 정성이 많이 들였는데요. 어, 내일부터나 손님이 좀 있을런지 꽃은, 예, 아직까지는 손님이 없고요. 어, 이쪽 꽃밭도 메밀도 좀 아쉽네요. 에, 기차가 지나가고 있습니다.
예, 오늘 어, 제십팔 회 이천이십사 년도죠. 어, 십팔 회 북천, 하동 북천 코스모스 메밀꽃 축제 현장 첫날 상황을 보러 왔는데요. 아, 아쉽습니다. 꽃이, 꽃이 없습니다. 예. 이쯤에서 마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예, 다음 주에는 기대가 되네요. 다음 주쯤에 많이들 오세요. 예, 지금까지 하동짱의 하동정론이었습니다.